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 이제 아, 전산회계 이 급 단원별 문제풀이 어, 회계의 순환과정입니다. 제, 제 챕터 오 번이죠. 제 교재 기준이고요. 제 교재 있으신 분은 당연히 미리 풀어보면서 강의 확인하시고, 물론 답은 이미 책에 있잖아요. 답은 있는데 혹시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거나 뭐 이런 부분을 확인하시고, 혹시 제 교재가 없는 분들은 뭐 가지고 계신 교재 활용하시고, 또 인강은 중간중간 일시정지 해놓고 눈으로 볼 수 있잖아요. 수시로 멈추고 보고 하세요. 또 제가 여러분들 일일이 하나하나 문제 풀 시간을 시간을 드리면서 할 수는 없으니까 중간중간 멈추고 눈으로 풀고, 풀고 그리고 다시 강의 들어보시고 바로 갑시다. 또 오래 가면은 또 안 듣잖아요. 빨리빨리 가야지. 자, 일 번 갑니다. 기업의 경영활동에 의해서 자산, 부채, 자본의 증, 감, 변화를 가져오는 일체의 경제적 사건, 모든 현상을 거래라고 하지요. 즉 회계상 거래죠. 회계상 거래. 일상적 거래와 회계상 거래가 다르죠. 엄청 중요한 거잖아요, 이거 거래. 즉 회계의 출발점이 거래를 분석하는 거. 거래다 아니다 판단하는 거죠. 거래를 장부에 기록하고 그리고 분개하고 전개하고 마감까지 가죠. 두 번째 회계상 거래. 중요한 게 이거 회계상 거래죠. 그냥 상식적인 거래가 아니라 회계상 거래에 해당하는 것만 골라라. 바꿔 말하면 회계상 거래가 아닌 것들 있죠. 아닌 것들. 대표적으로 계약, 계약, 여기도 나왔죠. 계약, 왜 이래 이거. 주문, 보관, 약속, 그리고 임직원, 종업원, 채용, 이런 것들은 대표적인 회계상 거래가 아닌 것들. 임대차 계약 딱 보자마자 아니다. 근데 문제는 거래를 찾는 건데 아닌 게 나왔으니까 기역 나오면 다 틀려. 그럼 그 순간 답은 끝났어. 이 번. 답은 쉬워요. 그죠? 그 다음 주문 받았다. 이것도 거래 아니죠. 채용도 거래가 아닙니다. 어, 태풍으로 재해 손실을 봤어. 건물 소실. 재해로 인한 손실. 건물을 구입했다. 건물 자산 증가. 리을하고 미음은 자산 부채 자본의 변동이 있지만 계약, 주문, 보관, 약속 이런 건 회계상 거래가 아니다. 자, 삼 번도 똑같은 문제입니다. 회계상 거래가 아닌 거. 그러면 아닌 거 보자마자 머릿속에는 계약, 주문, 보관, 약속 이런 게 떠올라야 돼. 볼 것도 없이 삼 번이 답이고요. 차량을 처분했다. 자산 감소. 그리고 다음 달에 받기로 이거 미수금이죠. 미수금, 자산 증가. 상품 팔았다. 상품, 어, 상품 매출 수익 발생. 그리고 일부는 받고 나머지는 월말에 외상매출금, 자산 증가. 그리고 은행으로부터 돈 빌렸대요. 차입금 부채 증가, 그 보통예금 자산 증가. 그 다음 회계상 거래에 해당되는 것만 골라라. 회계상 거래. 그럼 아닌 거 맞는 거. 여기서는 맞는 거예요. 일. 가구를 도난당했다. 자, 도난. 일상적으로는 도난당한 거 보고 회계, 거래라고 안 하지만 회계에서는 재산 변동이 있죠. 그럼 거래죠. 기억이 들어가야 돼. 기억이 들어가야 돼. 그럼 삼, 사 번 없어. 탈락. 그 다음 의류 판매점에서 고객에게 의류를 판매했다. 판매했다는 자체가 거래잖아요. 그럼 기역, 니은 일, 이 번 중에 하나 중에 일 번이 답이죠. 자, 나머지는 안 봐도 돼요. 채용했다, 계약 체결했다. 거래가 아닌 거죠.
넘어가죠. 간단하죠? 자, 그 다음 오 번. 어, 그 다음 내용을 적절히 설명한 것은 상품 도난, 감가, 화재 손실 이런 것들은 회계상 거래죠. 회계상 거래인데 일상적인 거래는 아니잖아요. 그런 거 찾는 거죠. 어떤 게요 그럼? 회계상 거래가 아니면서 아니고 회계상 거래이면서 일반적 거래, 일반적 거래는 아니죠. 일반적 거래가 아니면서 회계상 거래에 해당된다. 답이죠. 아니고 아니고는 아니죠. 자, 이건 회계상 재산의 변동이 있는 거니까 거래입니다. 거래. 그 다음 어 이거 육 번 이거 엄청 중요한 건데 어, 결, 거래 요소의 결합관계에서 대변 요소만 짝지어진 거. 차변 요소와 대변 요소를 여러분이 지금이라도 누군가에게 설명할 수 없다면 심각한 문제입니다. 원래 기본이 자산은 차변이죠. 자산은 차변이고 부채는 대변이고 부채와 자본 대변, 그리고 수익도 대변이죠. 예, 수익도 대변이고 비용은 차변입니다. 이걸 그냥 이 문제랑 상관없이 그릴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원래 있는 쪽이 증가, 자산 증가 차변, 부채 증가와 자본 증가 대변. 그 다음 수익과 비용은 발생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원래 있는 쪽이 증가, 그리고 반대쪽, 반대쪽이 감소죠. 그래서 원래 자산이 차변인데 어, 증가가 차변, 감소는 대변. 부채 원래가 대변, 반대로 감소는 차변. 그죠? 자본 원래 대변이요. 그럼 대변이 증가, 차변이 감소. 이런 식으로 자산, 부채, 자본의 증가, 감소 위치를 정확히 숙지해야 되고 비용 발생, 수익 발생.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죠. 이 문제 답을 떠나서 차변 거래 요소와 대변 거래 요소는 반드시 결합되어서 같이 나와야 된다. 그게 바로 거래의 이중성이죠. 엄청 중요한 겁니다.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대변 요소만 짝지은 거래. 자산 증가 차변, 부채 증가 대변, 자본 증가 대변, 비용 발생 차변. 그러면 니은 디귿이니까 답은 삼 번. 그죠? 그 다음 결합관계를 바르게 연결한 것은 결합관계, 결합관계. 자, 불이웃돕기 성금으로 현금 줬다. 현금 자산 감소고, 요렇게 기, 기부금이죠. 이건 불이웃돕기, 어, 수재민 돕기 이런 건 기부금. 비용이죠. 비용. 비용 발생과 자산 감소. 비용 발생과 자산 감소. 여기 있죠? 그게 답이 몇 번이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거래를 분석할 수 있으면 되는 거고, 뭐요 이건 이러면 곤란한 거죠. 다음 괄호 안에 순차적으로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거. 이달분 급여를 현금 줬을 때 삐리리 발생과 삐리리 감소이다. 이것도 일 초 이상 생각하면 안 돼. 그냥 딱 보자마자 급여, 비용 발생, 현금, 자산의 감소 이렇게 되죠. 비용과 자산, 비용과 자산. 끝. 답이 몇 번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내용을 알고 있으면 당연한 거고, 모르겠는디 그러면은 거시기 한 거죠. 좀 거시기가 뭐시기인가 몰라도 좀 거시기 합니다.
그 다음 구 번. 회계상 거래는 자산 증가 감소, 부채 증가 감소, 자본 증가 감소, 수익 발생과 비용 발생이라는 여덟 가지, 여덟 가지 요소, 여덟 개. 때로는 그 비용 감소와 수익 감소 그래서 열 개의 요소다라고 하는 분도 계세요. 틀린 말은 아닌데 일반적으로는 거래의 팔 요소로 해왔습니다. 거래의 팔 요소, 거래의 팔 요소로 결합된 것 중에 잘못된 걸 찾아라. 아까 왜 차변 요소와 대변 요소가 같이 나온다, 이중성 얘기했었죠? 그거예요, 그거. 자산 증가 차변, 부채 증가 대변 이상 없고, 부채 감소 차변, 자본 증가 대변 이상 없지요. 비용 발생 차변, 자산 감소 대변 이상 없지요. 근데 수익 발생 왜 차변에 있어? 틀렸죠, 그럼. 예, 자산 감소는 맞습니다. 거래의 팔 요소 원래 위치가 정해져 있다. 그 다음 다음 계정들의 성격이 알맞지 않은 것은, 자, 이런 이럴 때 중간중간 수시로 멈추고 미리 풀어보고 이렇게 하세요. 선수금 딱 보자마자 이건 자산이에요, 부채예요? 딱 보자마자 부채죠. 부채니까 증가 대변, 감소 차변 맞죠? 선급금은 자산이지요. 자산이니까 증가 차변, 감소, 감소 대변 틀렸지? 틀렸죠. 답 나왔고, 차입금 부채, 증가 대변, 감소 차변. 미수금 자산, 증가 차변, 감소 대변. 그죠? 하나만 틀렸습니다. 그래서 왜 아직도 선급 선수, 미수 미지급 헷갈리고 있나요? 선급 선수, 미수 미지급 이거 헷갈리면 곤란합니다. 선급 선수 그리고 미수 미지급 이거 엄청 중요한 거예요. 엄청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결합관계 설명 중에 옳은 건데요. 자산 증가와 수익 발생, 자산 증가와 수익 발생을 찾으래. 외상매입금을 어음 발행해줬다. 아무리 봐도 수익은 없잖아요. 외상매입금 부채 감소 차변이고 어음 발행하면 지급어음이죠. 부채 증가 대변, 수익 없어요. 이번 거래처에 현금을 빌려줬다. 대여금, 그리고 삼 개월 후에 받기로 했다. 단기 대여금. 그럼 차변의 단기 대여금이고 대변의 현금. 이것도 아무리 봐도 수익이 없습니다. 그죠? 수익은 발생하지 않아서 탈락. 단기 투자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면 단기 매매증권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배당금을 현금으로 받았대. 그럼 현금 받았으니까 현금 자산 증가하고 배당금 받았으면 배당금 수익. 배당금 수익이라는 수익이에요. 수익 발생. 그럼 답이죠. 그 다음 컴퓨터를 오십만 원짜리 칠십만 원에 팔고 현금 받았다. 그럼 이거를 분개하자면 현금 들어왔으니까 현금 자산 증가고요. 그리고 비품 팔았죠. 비품 팔았으니까 비품이라는 자산의 감소, 그리고 유형자산을 비싸게 팔았잖아요. 유형자산 처분 이익이라는 수익이 발생했죠. 자, 수익이 발생하긴 했지만 여긴 자산 감소도 있어요. 그래서 삼 번에서는 배당금 수익이라는 수익 발생만 있고, 어, 사 번에서는 자산 감소와 수익 발생이 둘 다 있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차변요소와 대변요소 결합기가 있는데 충족하는 거래, 맞는 거. 차변의 자산 증가, 대변의 자산 감소와 수익 발생. 몰라? 방금 했던 거. 방금 했던 게 그 패턴인데? 그거 찾는 건가? 아, 그건 없네요. 비슷한 거 있다. 건물을 처분하고 현금 받았다. 비슷하죠. 근데 아까는 얼마짜리 얼마에 팔았다가 나왔기 때문에 이익이 생겼는데 이 문제는 그냥 오십만 원에 팔았다 나오니까 이익인가 손인가 그건 파악이 안 되죠. 그럼 요구한 자산 감소와 수익 발생 다 나오지는 않아요. 일 번 대여금과 이자를 현금으로 받았다. 에이, 답이네. 보자마자 답이 나와야죠. 차변의 현금 자산 증가고 대여금, 단기 대여금이든 장기 대여금이든 중요하지 않고 대여금 자산 감소, 이자 받았으니까 이자 수익이라는 수익 발생. 요게 답이죠. 그럼 이 번이 답이에요. 차입금과 이자를 현금으로 지급했다는 차입금은 부채잖아요. 부채가 원래가 대변에 있던 건데 갚았으니까 차변, 그리고 이자도 줬으니까 차변에 이자 비용, 대변에 현금 자산 감소 이렇게 되죠. 부채 감소, 비용 발생, 자산 감소. 사 번은 전화요금하고 수도요금인데 둘 다 비용이죠. 통신비하고 수도광열비 비용이고 현금 지급했대. 차변에 비용 두 개, 대변에 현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수익 발생은 없다. 다음. 자, 그 분개를 분개했을 때 차변 금액과 대변 금액이 똑같다. 따라서 계정 전체를 볼 때 차변 합계 금액과 대변 합계 금액은 무조건 반드시 꼭 일치해야 된다. 이거랑 관련된 용어는 대차평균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맞죠? 단 대차평균의 원리가 적용되기 위해서는 그 전에 전제가 있어야 돼. 이미 설명됐죠? 거래 이중성. 거래 이중성이 있기 때문에 대차평균의 원리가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언젠가 시험에 그런 게 나온 적이 있어요. 그 복식부기의 근본 원리가 뭐냐? 딴 거 없어요. 일, 이 딱 두 개 있어. 정답은 예, 이중성이에요. 이중성이 있기 때문에 대, 대차평균의 원리가 적용돼요. 그 근본 원리 물어보면 거래 이중성. 우리 앞에 있었나 모르겠네. 그 다음 십사. 총계정원장에 자산계정과 이 자산계정, 그 다음 비용계정이 있어요. 이때 가, 나에 들어갈 수 있는 것 중에 옳은 거. 자, 자산 대변에 있고 비용 차변에 있어. 그럼 자산은 그 자, 말 그대로 자산이니까 증가가 차변이고 감소가 대변이잖아요. 비용은 발생이 차변이고 소멸은 있으면 대변인데, 자, 결론은 차변의 비용 발생, 대변의 자산 감소입니다. 그래서 차변의 비용의 발생이고 그리고 대변의 자산의 감소가 나타나는 거래를 찾아야 돼요. 어쨌든 포인트는 비용 발생이에요. 그 순간 대충 답이 보이잖아요. 그냥 사 번 답이지 볼 것도 없지. 급여를 현금 지급했다. 그럼 차변의 급여, 대변의 현금이니까 급여 계정 차변, 현금 계정 대변에 적히는 겁니다. 일 번은 현금을 예금시켰으면 차변의 예금, 대변의 현금이죠. 현금 나가고 예금이 증가하고, 이 번 상품 매입했다 외상으로. 그럼 차변의 상품, 대변의 외상 매입금, 자산 부채, 부채잖아요. 현금을 차입했다. 부채 증가 나오죠. 역시. 그러니까 비용하고 상관이 없어요.
십오. 어, 되게 많은데 이십 몇 번까지 있구나. 계속 갑시다. 거래의 종류, 옳은 걸 찾으래. 업무용 자동차를 구입하고 반은 현금, 반은 월말에. 미지급이죠? 자, 차량 운반구, 이거 분개할 줄 알아야 돼요. 차변에 차량 운반구고 얘기할 것도 없고 차량 운반구. 그리고 대변에 일부 현금이고 일부는 미지급금이에요. 자, 포인트는 무슨 거래냐, 교환, 손익, 혼합 막 이런 거잖아요. 무슨 거래냐 할 때 구분하는 기준이 뭐죠? 그거 설명할 수 있어야 돼. 기준이 뭐예요? 기준이 문제에 수익이나 비용이, 수익이나 비용이 있느냐 없느냐. 수익이나 비용이 없다. 없다 그러면 그게 바로 교환거래잖아요. 교환, 교환, 교환거래고, 그 다음 비용이나 수익이 있다. 있는데 저는 좀 무식하게 했죠. 제 강의 안 들으신 분은 강의 좀 듣고 오세요. 자, 무식하게 혼자 있냐. 혼자 있으면 손익거래가 되고, 딴 놈이랑 같이 있다. 같이 있다. 그러면 혼합거래가 되는 거였던 것이죠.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결론 이거는 비용이나 수익이 전혀 없잖아요. 교환거래죠. 교환거래고, 다음은 자, 다음은 두 번째 거래의 종류와 이해가 바르게 연결된 거, 맞는 거. 자, 먼저 교환, 손익거래인데 거래처에 현금을 차입했대. 어? 현금을 차입했으면 현금 자산 증가하고 차입금 부채 증가죠. 자산, 자산, 비용이나 수익이 없, 없어요. 없으면 교환거래지. 근데 손익거래라고 돼 있으니까 틀렸고요. 그 다음 이 번. 어, 교환거래. 자, 직원의 회식비. 거래처 직원이구나. 거래처 직원이면 접대비가 떠올라야죠. 접대비 비용 발생이고 현금 자산 감소. 차변의 비용, 대변의 현금이죠. 차변의 비용, 대변의 현금 자산이잖아요. 이게 비용이 있는데 저 혼자 있잖아요. 그럼 이건 손익거래. 손익거래. 삼 번. 어, 현금과 건물을 출자해서 영업을 개시했다. 그럼 차변에 현금하고 건물 자산 증가하고 대변에 자본금이라는 자본의 증가가 되죠. 자본금. 중요한 건 자산하고 자본이야. 비용 수익이 없어요. 비용이나 수익이 없어. 그럼 교환거래지. 그럼 답은 사 번. 비품 구입하고 반은 현금, 반은 월말에 미지급금. 미지급금은 부채죠. 결론은 비품 자산 증가와 현금 자산 감소, 미지급금 부채 증가. 비용 수익 없다. 교환거래다. 맞죠? 비용이나 수익이 전혀 없는 거. 최근에도 이렇게 교, 거래 구분하는 게 나온 적이 있어요. 참고하세요. 그 다음 다음은 뭐에 대한 설명이냐. 거래가 각 계정에 미친 영향을 총계정원장에 적기 전에 기입할 계정 과목, 어떤 계정에 적을 거냐, 그리고 차변에 적을 거냐 대변에 적을 거냐를 결정하는 거. 이걸 뭐라고 한다?
그게 바로 분개죠. 분개가 만사입니다. 회계를 잘하려면 분개를 잘해야 되고 분개를 잘하려면 회계를 잘해야 돼요. 분개가 만사입니다. 분개 잘하면 실기도 잘하고 합격은 당연히 따라옵니다. 분개 못하면 실기도 안 돼. 실기도 실기도 안 되고 당연히 합격도 멀어지겠죠. 빠이빠이 하겠죠. 자, 다음. 어, 되게 많네. 십팔 번. 적절치 않은 걸 찾으래요. 자산부채 자본의 증감 변화와 수익비용 발생은 구체적인 항목을 세워서 기록, 계산, 정리하기 위해서 설정한 단위가 계정이다. 자산계정, 부채계정, 수익계정, 비용계정, 계정 맞고, 모든 거래는 어떤 계정 차변과 다른 계정 대변에 똑같은 금액이 적힌다. 따라서 아무리 많은 거래가 기록, 기록되더라도 차변합계와 대변합계는 항상 무조건 일치해야 되는 원리가 대차평균의 원리다. 앞에도 있었죠. 맞고, 삼 회계기간의 장부를 마감하여 하는 순간 결산. 맞죠? 재무상태와 경영성과를 파악하는 절차입니다. 그럼 답은 사 번이겠지. 거래 발생해서 어떤 계정에 적을지, 어느 변에 적을지, 얼마를 적을지 정하는 걸 전기가 아니라 아까 분개, 분개가 만사다 그랬잖아요. 분개입니다. 그 다음엔 또 뭐야? 컴퓨터를 판매하는 기업인데 브럭 컴퓨터래요. 근데 시월 삼십일자 회계처리로 올바른 거. 시월 삼십일이 밑에 거네. 시월 일일 날 컴퓨터를, 아, 판매용 컴퓨터. 여기서 중요한 거 판매용이죠. 판매용 컴퓨터면 이건 상품이었던 것이었던 것이죠. 상품을 외상으로 구입했대. 그럼 대변에 외상매입금이었겠지. 그러다가 시월 일일 날 외상대금을 수표 발행해 줬대요. 그럼 대변에 있던 외상매입금이 이제 없어지는 거니까 답은 볼 것도 없이 이 번. 그 수표 발행할 때 쓰는 말은 당좌예금. 수표 발행할 때 쓰는 말은 당좌예금. 됐죠? 이십 번. 그 거래 내용 보고 시월 십사일 거래를 추정한 걸로 올바른 거. 시월 십사일이 여기 있네. 여기가 외상매입금 계정이죠. 이 계정, 이 계정, 이 계정의 주인이 외상매입금이야. 그리고 외상매입금 차변에 있네. 분개를 뽑아내면 차변에 외상매입금이고 대변에 요건 상대과목입니다. 대변에 현금이죠. 이렇게 분개를 뽑아낼 수 있어야 돼요. 원래는 분개 한 걸 보고 계정에 옮겨 적잖아요. 그랬다면은 외상매입금이 차변에 있으니까 외상매입금 차변에, 그리고 상대과목 현금을 적은 거죠. 이해되죠? 그럼 결국은 정리해보면 외상매입금을 현금으로 갚은 거지. 외상매입금 부채인데, 부채인데 대변에 있으면 증가한 거고 차변에 있으면 감소한 거. 즉 빚 갚은 거예요. 뭘로? 현금으로. 외상매입금을 갚았다. 현금으로 지급했다. 얼마를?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을. 이거죠. 오만 원을. 대변에 있는 매입 써 있는 건 외상으로 매입한 거. 외상으로 매입한 거고 차변에 있는 현금 써 있는 건 외상값을 갚은 거, 상환한 거, 지급한 거죠. 어려운 거 아니죠? 최소한의 분개 전기만 되면 돼요.
어메 이십육 번까지 있네. 얼른 갑시다. 갑시다. 선급금 계정이 나와요. 선급금 그럼 머릿속에서 계약금 주는 거. 선급금도 일단 자산이니까 증가가 차변이고 감소가 대변입니다. 옳은 거 사월 육일자. 사월 육일이 요건데, 그럼 선급금 발생한 거네. 그럼 이걸 분개로 뽑아내면 사월 육일 분개로 뽑아내면 차변의 선급금이 돼요. 이 계정의 주인이 이 주인이 얀데 차변 걸 분개해라. 그럼 얘가 차변으로 와야 돼. 차변의 선급금이고, 그리고 대변의 현금은 상대가 뭐 반대쪽에 있던 거예요. 분개한 걸 계정에 옮기는 원리를 거꾸로 생각해봐요. 선급금 차변의 상대과목 현금, 선급금 차변의 상대과목 현금이지. 자, 이런 패턴 기억하시고, 그럼 딱 보자마자 돈이 나갔잖아요. 대변에 있으면 나간 거지. 돈 나갔는데 이유가 뭔가 했더니 선급금, 계약금 준 거야. 그죠? 그럼 계약금을 현금으로 지급하다. 계약금을 현금으로 지급하다. 계약금을 지급하다가 답이죠. 만약에 계약금을 받았으면 차변에 현금이 들어오죠. 들어오면서 이때 쓰는 말은 선수금이죠. 이거 모르면 큰일 납니다. 아셨죠? 답은 나왔고. 그래서 요거는 상품을 나중에 매입하는 거지. 만약에 주문할 때 선급금이었다가 나중에 사월 팔일 날 이제 물건을 받으면 차변에 상품이 들어오고, 제일 먼저 할 일은 선급금, 계약금 까는 겁니다. 선급금을 까고 나머지가 없으면 끝이고, 있으면 여기다 뭐 외상매입금 이런 식으로 적는 거죠. 선급금, 선수금은 앞으로도 계속 나오니까 꼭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 이십이. 가로 안에 들어갈 용어가 순서대로 정리되어 있는 게 뭐냐. 기업에서 발생한 거래를 순서대로 분개하여 장부에 기록하는 거. 분개를 기록하는 장부. 말 그대로 분개장이에요. 분개장, 분개장. 그리고 이를 해당 계정에 옮겨 적는 걸, 분개한 걸 이제 해당 계정으로 하나하나 옮겨 적는 걸 전기. 그럼 답 나왔고, 그리고 이때 계정, 이때 계정이 바로 총계정원장. 모든 계정을 한 군데 쫙 모으니까 총계정원장. 십삼. 계정 표시로 옳지 않은 것은 건물 자산이죠. 자산인데 왜 차변에 있어야지 대변에 있냐? 잘못됐죠? 답이고. 미지급금 부채죠. 대변 요소. 선수수익 부채입니다. 대변 요소. 외상매입금 부채. 대변 맞지요? 그 결론은 답은 일 번. 이건 또 뭐야? 아, 이거는 강의 시간에 길게 안 했던 거, 우리 시험에 잘 안 나오던 스타일인데 최근에 나왔죠. 자, 주요부. 장부에는 주된 장부, 주요부가 있고 주요부를 도와주는 보조 역할을 하는 보조부가 있어요. 주요부에 속하는 게, 아, 해설이 안 해드렸나? 어, 얼추, 아, 몰라요. 주요부는 모든 거래를 일단 분개해야 되잖아요. 분개장에 적고, 그리고 모든 계정, 총계정원장에 옮겨 적어요.
총계정원장에. 분개장에서 총계정원장으로 옮겨 적는 절차를 뭐라고 한다? 예, 그게 바로 전기입니다. 그게 바로 전기예요. 그리고 분개장에 기록된 내용 중에 일부 내용을 보충, 추가로 자세히 적어주는 게 보조, 보조 기입장. 이런 말을 잘 못 들어봤죠? 그 다음 총계정원장에 기록된 내용의 일부를 보충하는 게 보조 원장입니다. 보조기입장, 보조원장, 보조기입장, 보조원장. 이때 보조기입장에 속하는 게 매입장, 매출장. 매입장이나 매출장은 상품 매매가 이루어질 때마다 언제 어디서 누구한테 몇 개를 샀는지 얼마에 샀는지 이런 걸 자세히 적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무슨 무슨 기입장, 무슨 무슨 출납장. 끝나는 말이 세 글자죠? 무슨 무슨 기입장, 무슨 무슨 출납장. 그 다음 보조원장에는 대표적인 게 상품재고장, 상품재고장. 나머지는 끝나는 말이 무슨 무슨 원장, 대장 이런 말이 있어요. 원장, 대장, 건물대장, 토지대장 뭐 이런 거. 원장, 매출처 원장, 매입처 원장 이런 것들 기본서에 있긴 있는데 잘 나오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분개장의 합계금액은 총계정원장의 합계금액과 일치합니다. 무조건. 분개한 걸 옮겨 적은 거니까. 근데 보조기입장과 보조원장은 각 별개예요. 각자 놀아. 보조기입장은 매입 매출, 받을어음, 지급어음 이런 쪽이고, 보조원장은 상품재고장, 뭐 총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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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주원장, 건물대장 이런 거기 때문에 내용 범위가 다릅니다. 다시 주요부만 짝지어진 거 분개장 나와야 돼. 가, 가가 나와야 돼. 이, 삼 번 탈락. 현금 출납장은 가장 기본적인 보조부입니다. 총계정원장, 분개장과 총계정원장이 주요부. 그래서 가, 다 사 번이 답이고, 상품재고장은 보조원장입니다. 이런 것들이 회계 이 급에서는 좀 어려운 거지만 이런 게 나올 수도 있다. 참고하시고, 이제 드디어 두 문제 남았네. 얼른 갈게요. 이것도 장부 찾는 겁니다. 다음 거래 내용 기록돼야 될 모든 장부를 짝지어진 거, 옳은 거. 상품을 매출했어. 상품 매출. 분개로 표시하면 일단 대변에 상품 매출. 우리 전산회계도 더군다나 상품 매출이죠. 이제 이론에서는 근데 상품 매출이라는 말이 없고 그냥 매출이라고 하거나 아니면 상품에서 빼거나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일부는 현금 받고 나머지는 어음을 받았지. 외상도 있어. 왜 이리 많아 이거? 차변이 세 개인데요. 현금 받은 건 현금이고, 타인 발행 어음 받은 건 받을 어음이고, 그리고 어 외상도 있어. 외상도 있어. 그럼 외상 매출금이죠.
그래서 결론은 상품을 매출하고 일부 현금 받고 일부는 어음 받고 일부 외상인 거지. 자, 그러면 찾아볼까요? 자, 일단 상품 매출했잖아요. 그럼 매출장에 적어. 팔았으니까 매출장에 언제 어디에 무슨 물건 몇 개를 얼마에 팔았다 적는 게 매출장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메인 매출장 작성하면 항상 상품 재고장, 상품 재고장에도 작성을 해야 됩니다. 재고장에다 무슨 물건이 몇 개가 들어왔다 나갔다 기록을 해야 재고 파악이 되니까. 그래서 메인 매출장은 너무나 당연하고 상품 재고장도 따라와야 되는데 다 있네. 아이 참말로 다 있네. 그 다음에 현금 나왔으니까 현금 출납장, 현금 출납장 당좌예금은 없잖아요. 탈락. 그리고 받으러옴 있죠? 그 다음 매출처원장이 외상매출금이에요. 매출처원장이 외상매출금. 매입처원장은 매입처원장은 외상매입금. 요런 거 좀 낯선 사람이 있을 겁니다. 장부 찾는 문제는. 근데 최근에 나오고 있다고 그랬고. 자, 마지막 이십육 번. 다음 장부가 모두 필요한 거래. 분개장, 총계정원장, 아, 현금출납장, 총계정원장, 상품재고장, 당좌예금 출납장. 눈치학상 어, 분개장은 뭐 모두 다 적히니까. 모두 다 적히니까. 근데 포인트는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게 뭐다냐. 상품재고장, 상품이 왔다 갔다 했어. 그리고 현금출납장도 있고 당, 총계정원장. 이건 외상배 아니 아니지. 모든 계정이 다 있는 거고 당좌예금도 있네. 일 번 상품을 매입하고, 매입하면 일단 매입장 이건 똑같으니까 빼고, 자, 매입장하고 상품재고장은 무조건 적힙니다. 매입장 이게 매입장, 그리고 상품재고장 적혀요. 이건 됐고 일 번. 수표 발행했다 당좌예금 이 번. 근데 나머지가 없잖아요. 일 번 탈락. 자, 인수운임 만원과 함께 현금 지급했다. 현금 나갔으니 현금 출납장이죠. 이 번, 이 번, 삼 번에 있죠 지금 삼 번. 근데 나머지 얘기가 없는데. 그죠? 운반비 지급한 것만 있죠. 상품 매입하고 운반비. 이때 운반비는 원가에 산입하니까 따로 없고 현금 줬으니까 현금 출납장이에요. 근데 안 적히는 게 있잖아. 아 참. 분개장과 총계정원장은 무조건 적히는 거야. 포인트는 현금 출납장, 상품 재고장, 당좌예금 출납장이에요. 다시 일 번은 자, 이거, 이거 두 개는 빼고 분개장과 총계정원장은 무조건이니까 뭐, 주요부니까 모든 거래가 다 적혀요. 그거 빼고 일 번은 당좌예금 출납장, 이게 일 번이지? 이게 일 번. 이거 아까 뭐라고 적었어요? 일 번. 그 다음 이 번 운임은 현금 지급했대. 현금 지급했으니까 요거 이게 이 번. 아까 이거 일 번 잘못 적었나 봐. 삼 번 인수운임과 함께 수표 발행했다. 어, 이거 삼 번도 나오겠네 그럼. 삼 번도. 그 다음에 매입하고 이 중에 일 번은 수표 발행하고 일 번 현금 지급했다. 수표 발행한 건 당좌예금 여기도 나오고, 그 다음 현금 지급한 건 여기도 나오고. 근데 물어본 게 모두 필요한 거잖아요. 모두. 그러니까 모두 나오는 건 매입장하고 저기 상품재고장은 동일하니까 사실 이 분개장, 총계정원장, 상품재고장까지는 똑같아요.
상품 매입했으니까 상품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그 다음에 여기 현금 출납장하고 당좌예금 출납장 같이 나오는 건 얘밖에 없죠. 수표 발행하면 당좌예금, 현금 지급하면 현금. 괜히 길게 하긴 했는데, 그래서 거래를 분석할 때 장부에 어디로 갈지 이런 것들은 사실 우리가 많이 접하지는 않잖아요. 이런 거. 예, 이거 많이, 이런 문제가 많이 접할 리는 없잖아요. 근데 최근에도 비슷하게 나오긴 해요. 이건 좀 많이 나온 거야. 많이 나온 거니까 지금 말씀드린 대로 매입장, 매출장. 매입장하고 매출장은 상품 재고장을 항상 같이 따라간다. 여기서도 지금 안 적었는데, 요건 안 적었는데 매입장이 있어요. 지금 이 거래 이십육 번 매입장. 아이, 잠깐요. 지워야 되겠다. 다시 매입장. 상품을 매입하면 당연히 매입장에 적는데 중요한 건 재고 파악을 위해서 상품 재고장에다 적습니다. 상품 재고장. 그리고, 그리고 이제 사 번 같은 경우 분개하면 차변의 상품이고 대변에 수표 발행하면 당좌예금에 나머지 현금이잖아요. 그 당좌예금 출납장하고 현금 출납장이 둘 다 나오는 게 이 사 번밖에 없다는 거지. 분개장이나 총계정원장은 무조건 적히는 거고, 됐죠. 그래서 상품 재고장은 매입장이나 매출장에 따라다닌다는 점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오, 이래서 문제가 되게 많았는데 더 하다가는 여러분 또 기절하겠죠. 일단 여기까지 하고 파트별로 하니까 그 다음 파트로 넘어가 이제 결산으로 갑니다. 그래서 미리 또 말씀드리지만 제일 좋은 건, 어, 제 교재 있으신 분들은 특히 어, 파트 육 절에 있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는 거지. 나름대로 눈으로 보면서 여러분이 또, 어, 설명 필요한 것만, 뭐 이건 확실히 내가 알고 있다 그럼 스킵하면 되죠. 동영상은 좋은 점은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들으면 되니까. 뭔 얘기인지 아시죠? 자, 파이팅 하시고 일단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